시칠리아 여행기. 오늘은 시칠리아에 갔어요. 그리고 팔레르모 공항에 도착했는데 비가 내렸고 그리고 보이는 풍경은 마치 제주도 같았어요. 도착하자마자 숙소 체크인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시간을 보내면서 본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고 그리고 조금은 나이가 든 건물들이 많았지만 근처에 있는 건물들과 풍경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에는 매력을 느끼지 못했는데 계속 보면 볼수록 매력이 느껴지더라고요. 시끄러운 거리들과 조금 깨끗하지 않은 거리들이 정겹게 느껴졌어요. 이번에는 시칠리아 팔레르모에 있는 식당을 갔는데요.
남자애는 지금 어 잠깐만 나
그 식당은 그 근처 시장으로 가보았어요. 시장에서 로컬 푸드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로컬 푸드를 먹으러 가봤는데요. 대한민국의 음식과는 조금 다른 비주얼들이 어, 조금 장벽이 느껴졌지만 맛은 그래도 먹을만 했어요.
가지야?
시장은 우리나라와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음식들도 나름 맛있게 먹었답니다.
맛있겠다.
조금 조금씩 퍼와서 친구랑 나눠 먹어서 그런지 나쁘지 않았고 거리들이 조금 음산한 느낌도 들죠. 혼자 다니기엔 조금 무서웠을 것 같아요. 친구랑 돌아다녀서 그런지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응, 갔어.
그리고 근처 성당을 둘러보기도 하고 큰 공원에서 사진도 찍어보고 이곳에서는 동양인이 저랑 친구밖에 없더라고요.
어, 암튼.
그리고 간 젤라또 집에서는 조금 불친절했지만
던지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니, 아까 우리가 물어봤다고 지금.
그래도 조금 맛있게 먹고 근처에 바다가 있어요.
아,
섬이기 때문에 바다가 잘 보이는데 이 팔레르모에서는 어, 저희가 간 쪽에는 해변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대신 이렇게 제가 살고 있는 목포의 평화광장 같은 바다가 보였습니다. 파도가 우리나라랑 다르게 엄청 세게 치기 때문에 정말 속이 시원했고 구경하는데 물멍하는 느낌도 너무너무 시원했어요. 그냥 걷기만 했는데도 좋고 아주 아주 긴 길이 쭉 늘어져 있기 때문에 생각 없이 걷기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도 많지 않았고 그리고 처음 도착한 날은 이렇게 흐리고 비가 계속 왔어요.
영상을 찍을 땐 다행히 비가 안 왔답니다. 그리고 파도가 정말 저를 덮을 것 같이 촤 하는 그 느낌이 제 마음이 너무너무 시원하게 만들어서 정말 기분 좋았어요. 조금 춥기도 했지만 이 파도를 보면 그때의 감정이 아직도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에 좀 많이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근처엔 큰 나무들도 줄지어 있고 이곳이 바다 근처고 생선이 많아서 그런지 고양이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기 보이는 산이 마치 제주도 같지 않나요? 저를 정말 놀라게 했던 파도입니다. 이 파도들이 보이면 이 밑에 있는 바닥에 다 젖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다 바닥에 젖을 만큼 파도가 한번 크게 왔다가 작게 왔다가 반복하는데 그렇게 크게 들이칠 때를 기다리면서 이곳에서 물멍하는데 시간 가는지 모르고 계속 걷고 또 걸었어요. 배고픈지도 모르고요. 많은 관광객들이 여기서 사진 찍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난간이 조금 한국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어, 좀 친근하기도 하고 한국과는 다르게 또 큰 파도에 시원한 마음을 또 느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바닷물도 정말 차가웠어요. 그냥 보이는 풍경이라고는, 어, 돌들과 바다 그리고 저 멀리 있는 산들밖에 없었는데 어, 그리고 여기는 백종원님이 추천하신 시칠리아의 맛집이에요. 그런데, 어, 맨손으로 그냥 담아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어서 찍어보았는데요. 그런데 맛은 있었어요. 저에게 양은 좀 많았지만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또 간다면 또 먹어보고 싶은 맛이에요. 제 시칠리아 여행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